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들을 깨우치시고 설득하시고 책망하시고 때로는 진노하셨는데 이들이 돌아왔어요? 안 왔어요? 안 왔어요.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함, 망했어요. 하나님이 그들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셨지만 다 거부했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망했어요. 앗수르에 의해서 망했어요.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끊임없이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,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잘못되기를 원하시겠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죠. 하나님은 축복 주시기를 원하죠. 하나님 우리를 정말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죠. 근데 우리가 안 받는 거예요. 오만하고 고집스럽고 귀는 열려있지만 마음은 닫혀 있을 수 있어요. 불행한 성도입니다, 여러분.